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And what's it dreaming of? I wonder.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the clouds? Maybe it's just like me, a little bit scared of heights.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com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오늘은 크리스마스 캠핑을 못 갈 것 같아 갖고 짧게 일 박만 다녀오려고 짐을 챙겼는데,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아씨, 오늘 날씨가 영하 십구 도까지 내려간다 그러는데 엄청 걱정이에요.
Really makes me wonder.
출발해 볼까요?
How come the trees get undressed when it's cold? And don't they miss
아우, 하늘은 왜 이렇게 또 맑어?
Could it be to make the ground shine like gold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오늘 완전 무장 스타일, 스노보드 스타일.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Really makes me wonder. Oh, I wonder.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Ooh, I wonder. I just wonder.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Ooh, it makes me wonder.
<laughs> 야, 짐만 실린 차구나 이거. <laughs> 와씨, 깜짝 놀랐네. 보조석까지 꽉 찼는데? 아, 바지 부럽다. 그래, 내가 저런 바지 입어야 돼. <laughs> 뭐야?
비디 형 자리 되게 이상하게 잡는다고.
야, 됐거든?
나 한 번도 마음에 들게 잡은 적을 못 봤어.
그럼 나보다 빨리 와.
그러니까.
제가 우레탄창을 설치하려고 갖고 와봤어요. <laughs> 아, 이게 잘 될까?
얘는 그래도 이나마 가벼워. 지금 다 힘든데 다 힘든데. 이게 들어가는 건데 사이즈 걸어보고 이어 들어서
여기 어떻게?
아니 상관없어. 아니 아닌데 하나 사이즈 맞는 거 걸어보니까 사이즈 하고. 어, 사봐 사봐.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응, 그러니까. 어, 먼저 앉았대.
뭐?
어, 맨날 빌러가 빌러.
여기다 흘리면 삼촌이랑 사이가 안 좋아지는 거지. <laughs>
아, 뭐해? 혀로 한다. 손 잡아줘.
이방 한 시간에 오백 원. 아저씨 백 원만 깎아주세요.
오씨, 뭐야 이거? 아씨, 아, 테이블이 언 거야? 오씨, 테이블 위에 물이 얼어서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돼요. <laughs> 아이고, 이런 거라도 깔아야 되겠다. 오케이. 부추무침. 부추무침의 육전이에요. 아이고, 우리 애들 저기서 신났네. 빨리 가야지. 빨리 가서 놀아야지. 갖다 주고 올게요.
아, 맞다. 전화하려는데.
이게 일 차야. 아까
아, 아, 원하시는. 아, 어, 거기? 근데 잘 말아봐요.
오빠 거 없어.
어, 다행이다.
아, 나 안 해.
나 개인 채널
그럼 내 거.
아, 그래도.
밥 잘 먹었어? 네. 어, 안 해.
너는, 너는 한몸 같은데? 오빠 되게 잘 어울린다. 한몸 같잖아.
진짜 어, 약간 그런 느낌 맞죠?
아,
아.
우리나라에.
몰라, 돼지 같아.
모자 때문 아니야?
되게 허 되게 허당인 영웅.
나는 악당.
<laughs> 허당 영웅.
어, 나는 악당.
아.
정의의 용사.
아유.
이거 써, 써봐요, 이거 영상.
음악, 음악 넣어야지.
어떻게 나오나.
내가 이제, 아, 이게 기억력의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근데 내가 아까, 어, 그래서 내가 여기 앉아 있는데
반말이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나 분명 너가 온다고 보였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러니까.
근데 안, 어, 어, 눈이 잘 안 보이는데 머리 긴 여자가 오는데
아니, 근데. 그래.
떠오른 컨텐츠가 있는데 뭐냐면 그 형이 잘하는 걸 하는 거야. 캠핑에 왔는데 뭘 놓고 왔어.
어.
그 컨텐츠로도 몇 개는 만들 거 아니야.
그러니까 누나가 와가지고 뭐 하다가 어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안 되네 하면 어 그거는 이거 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하고 약간 어 약간 이 발상의 전환하는 거.
어, 뭘 안 갖고 왔어 이러면 어, 빰빰 빰빰빰 빰빰빰 하면서.
약간 발상의 전환을 할 수 있는.
때가 되면 이게 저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 썼던 거를 계속 쓰고 있으면
야, 이거를 오 조선호텔 <laughs>
야, 너 이러고 우리 그냥 아침에 막 먹을 빵으로
어 되는 거야.
해야
내놔야 되겠냐? 여기 살아보네.
어? 플레이팅을 해서 와야지.
아, 그대로 갖고 왔어?
너 내가 아까 영상 틀어놓고 왔길래 어 너한테 고백 좀 했어.
아, 들었, 들었어요.
너 들었어? 씨. 아니야, 나도 좀만 더 줄 수 있어 혹시? 어.
어, 얘가
슈톨렌.
덜 딱딱해.
슈톨렌.
근데 이거 텐트 안에 있었어.
어, 폭신폭신하다.
슈톨렌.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슈톨렌 되게 딱딱하잖아.
어, 야, 원래 슈톨렌이 딱딱하지 않냐?
좀 아니
어, 원래 딱딱해.
원래 딱딱한 건지 안 딱딱한 건지 모르지만 내가 지금까지 딱딱한 걸 먹었지.
그렇지. 아, 우리는 내가 볼 때는 오래된 슈톨렌을 먹었나 봐. 경화된.
그게 원래 하루에 한 조각씩 먹는 거예요. <laughs> 아시죠?
아, 그래? 우리는 그때 막 때려 먹었는데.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 십이월 되면은 크리스마스 많은 것까지 요만큼씩 먹는 거야.
<laughs> 어. 우리는 그걸 그냥 약간 식빵처럼 먹었는데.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였구나.
안심으로 안심.
어.
그냥 막 꿀어떡 먹듯이 막 그냥.
그
어. 크리스마스에는 슈톨렌을 먹으라고 독일인들이 그랬대요.
싫어요.
영미야, 나 하나만 더 줘.
생각만 해도 뻑뻑해.
음, 너무 맛있다.
네, 그 상태로 먹어요. 그리고 우유랑 같이 먹는 것도 아니야.
고마워요.
어. 촬영 나오셨어요?
네, bidilife 유튜브 사랑해주세요.
오지, 오지 캠핑. <laughs> 어디서 나오셨나요? bidilife에서.
아니요, 라임티비에서 <laughs> 우리 열정적인 애들이 밖에서 불도 피고 피자도 굽는데.
지석아, 그리고 젖은 나무 좀 넣어. 젖은 나무.
연, 연기 좀 뿜으라고.
어. <laughs> 야, 젖은 나무를 넣어야 연기가 이뻐.
응. 안에.
어, 뜨거, 뜨거.
아, 이게 뭐만 하면 억울하다. 뭐만 하면 억울해.
어, 이렇게 놓으면 돼. 이제 저 세워놨어, 내가. 어.
그러니까 일부러 끈다니까.
어. 아, 그래서 문제야, 저거.
이게 감성적으로 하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 됐다. 저거 올라온다, 올라온다.
응.
와, 추워.
새우가 안 익었어. 타고 속이 안 익었어.
새우가 아닐지.
귀여워.
됐어.
그런 걸.
저도 피자 좋아하는데요.
지금 애들 피자 먹는 거 이제 동해요?
아, 정말. 그리고 빨간 면으로 좀 얹어줘.
안 빨갛다고 딸기가.
왜 저래?
새빨갰으면 좋겠는데.
어, 이쁘다. 정말 예뻐.
아, 요렇게 안 되면
오. 끝난 거야?
네.
끝!
끝.
수고했어요. 맛있다.
음, 맛있다.
그러니까 그래. 딱 보면은 너무 귀찮은데 맛있어. 근데 그 귀찮은 걸 너희가 해줘서 너무 고맙지.
어, 너무 뜨거워.
아, 영미 시켜 그런 거는. 우리 영미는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데 뜨거움을 모르는 여자지. 영미한테 협박하는 멘트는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겠다.
왜요?
뜨거운 맛 좀 볼래? <laughs>
오히려 좋아.
난 뜨거움을 잘 못 느껴. <laughs>
이게 여기다가.
이게 한 년짜리.
신용만 할게요.
예, 여기 여기.
말은 하지 마. <laughs> 아, 나 진짜.
아, 못하겠어. 바위 거야. <laughs> 마무리는 바위야.
아, 아, 성격들 정말. <laughs>